자, 오늘 같이 보실 말씀 부분 47페이지 8페이지까지 했습니다. 믿는 자의 십자가 이제 할 부분이네요. 믿는 자의 십자가. 자, 믿는 자의 십자가. <clears throat> 자, 그 앞에 우리 첫 번째 49페이지 맨 위에 부분에 마태복음 16장 24절 우리 함께 읽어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만일 어떤 사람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아멘. 자, 이 말씀에 나오는 십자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가 무엇이고 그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자, 많은 오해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오늘 보시니까요, 우리는 사람들이 삶의 십자가에 대해 언급하는 것을 듣는다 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삶의 십자가, 우리 삶 속에 나오는 오는 고통, 고난들, 뭐 그런 거를 얘기한다고 사람들 종종 얘기합니다. 뭐 육체적인 장애, 또 개인적인 건강상의 그런 어떤 짐, 질병들, 또 말 안 듣는 우리 가정의 자녀들, 이것이 나의 <laughs> 십자가다. 그래서 이것을 지고 가야 된다. 근데 그게 우리 믿는 자의 십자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오늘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십자가의 외형적인 중대함 보겠는데요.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 이 십자가, 예수님께서 우리 보고 지고 가라고 있는 그 십자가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수치의 기구입니다. 예, 첫 번째 수치의 기구. 두 번째, 그것은 우리 믿는 자의 십자가는 죽음의 기구다 했어요. 자, 우리 십자가형이 언제 시작됐습니까? 나온 것처럼 로마 시대 때 고안이 되었는데, 자, 그것은 로마 시민이 아닌 정복한 그 백성들, 식민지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다고 했어요.
자, 그 범죄자들을 죽음에 내어주는 그런 사형에 해당하는 형이었습니다. 자, 그것은 수치의 기구라 했어요. 첫 번째 수치의 기구. 자, 십자가형에 있어서 개인적인 것이나 예쁜 것은, 뭐 아름다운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죠. 자, 정죄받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벌거 벗겨지고 또 모두가 볼 수 있는 그 십자가 위에 달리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 사람에 대한 존귀, 뭐 품격, 그거에 대한 흔적들 다 사라지는 거죠. 우리 시편 22편이 그거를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22편 6절부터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읽어보신 것처럼 이 십자가형에서 정말 극심한 수치를 받습니다. 수치를 당하는데 여기 보시니까 예, 벌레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벌레. 예, 백성에게 멸시를 받는다 했습니다. 사람들이 입술을 삐죽인다 했어요. 얼마나 큰 조롱을 당하는 겁니까? 자, 두 번째로 이것은 죽음의 기구입니다. 죽음의 기구. 자, 로마의 십자가는 가장 잔인한 모양의 죽음을 뜻했습니다. 희생자는 완전히 죽기까지 며칠 동안 계속되는 느리고 고통스러운 죽음에 처해졌습니다. 자, 우리 시편 22편 14절부터 17절 이게 우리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네, 전자매님께서 14, 15절 읽어주세요.
예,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개들이 나를 에워쌌고 사악한 자들의 무리가 나를 둘러쌌으며 그들이 내 손과 발을 찔렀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으니 그들이 나를 쳐다보고 노려보나이다. 예, 얼마나 이 끔찍하고 이 몸에 큰 고통을 주는 그런 십자가형입니까? 여기서 우리 표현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십자가의 이거는 외형적인 큰 수치와 죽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믿는 자를 위한 또 십자가의 영적인 중대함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물론 주님께서는 우리가 말 그대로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의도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영적인 개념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에 적용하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십자가는 역시 수치의 도구다 했어요. 믿는 자를 위해서는 역시 수치의 도구, 또 그것은 죽음의 도구입니다. 자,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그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에 함께 연합하는 겁니다. 자, 우리 A. 자, A번에 보시게 되면요. 히브리서 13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의 치욕을 짊어지고 진영 밖에 계신 그분께로 나아가자. 자, 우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진영 밖으로 나가셨죠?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셨어요. 예, 그게 바로 끔찍한 치욕의 장소였습니다. 우리 역시도 예수님처럼 치욕을 짊어지자 했어요. 자, 두 번째 갈라디아 5장 11절입니다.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 곧 내가 아직도 할례를 선포한다면 어찌하여 아직도 핍박을 받겠느냐? 그렇다면 십자가로 인해 실족하는 것이 그쳤으리라. 예, 이 믿는 자의 십자가는 실족하는 겁니다. 실족. 실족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수치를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고요.
두 번째, 그것은 죽음의 도구라고 했습니다. 여전히 우리 영적으로 죽음의 도구인데요. 우리는 어떤 면에서 죽는 것을 보여줍니까? 그 믿는 자의 십자가가요. 자, 첫 번째 마가복음 8장 34절에 여기 보시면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했습니다. 바로 자기에 대한 죽음입니다. 자기 자신, 나 자신에 대한 죽음을 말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죽음은 마가복음 10장 21, 22절에 여기 우리 한 그 젊은 청년인데 부자 청년이에요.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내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게 한 가지가 부족한 게 있는데 그가 모든 어릴 때부터 율법을 다 지켰어요. 그러나 너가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는데 그것은 바로 너가 가진 재산이다. 부다, 부. 예. 그래서 보화가 나오고요. 여기 재산이 나오죠. 예. B번의 답은 부에 대하여 죽음을 의미합니다. 부. 그 다음에 우리 세 번째 또 어떤 죽음입니까? 자, 여기 보니까요. 아버지, 어머니 나오고요. 또 아들, 딸. 이 모든 가족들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는다. 자, 가족에 대하여 죽는 것이 바로 또 우리 믿는 자의 십자가입니다. 가족. 자, 네 번째 또 뭐에 대한 죽음일까요? 자, 갈라디아 6장 14절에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자, 이 세상에 대한 죽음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거 다 누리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믿는 자의 삶이죠. 자, 세상에 대한 죽음. 마지막 다섯 번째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33절. 자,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버리지 아니하는 자는 내 제자가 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뭐에 대한 죽음이죠? 우리의 모든 소유에 대하여 죽는 것입니다. 자, 믿는 자의 이 십자가는 제자됨의 대가라는 거죠. 제자됨의 대가. 예수님의 제자됨의 대가입니다. 결코 구원을 위한 대가가 아닙니다. 네, 당연하죠.
자, 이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을 의미하고요. 자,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이 사실에 대해서 보시고 이제 선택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선택. 자, 마가복음 8장 35절. 자, 이는 누구든지 자기 생명을 구원하려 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 생명을 잃어버릴 수 있다 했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생명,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까? 구원받을 때 받는 영원한 생명입니까? 아니죠. 그렇습니다. 이 생명은 무엇일까요? 이 생명을 우리가 구원하려 하면 그걸 잃을 것이다 했어요. 그러나 나와 우리 예수님과 복음으로 인해 그 생명, 그것을 잃을 자는 그것을 구원한다 했어요. 여기 잃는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 거죠. 죽음. 우리 믿는 자가 십자가를 지는 것은 뭐에 대해서 죽는다고 했죠? 우리 앞에 나온 것들. 네, 자기, 부, 가족, 세상, 그리고 내가 모든 소유. 이것이 우리의 생명. 근데 이것을 구원하려고 하면 잃을 것이지만 이걸 잃고자 하면 그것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걸 구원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구원은 우리의 혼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찾고 건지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자, 영원한 생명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음에 내어줘야 될 우리 나의 십자가인 거죠. 내가 지고 가야 될 십자가. 자, 그래서 두 번째, 우리는 우리 생명을 잃고 그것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는 거예요. 제자가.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그냥 되는 게 아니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의 십자가를 지고 가라. 너가 십자가의 그 죽음을 내어줘야 된다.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가지고 가는 그 생명, 자기와 부와 가족과 세상 이 모든 것이 예수님보다 앞세우게 되면 그것을 내가 스스로 구원할, 그걸 가져가려는 것이죠. 자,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십자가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 믿는 자의 십자가형을 보겠습니다. 자, 거기 십자가형 밑에 부분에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자, 50페이지 맨 밑에, 자, 함께 읽겠습니다. 성경은, 자, 시작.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우리는 죽었다고 선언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또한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합니다. 이를 위한 설명은 진리의 선언과 진리의 입증의 차이점에 놓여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옆 페이지 보시면 자, 갈라디아 2장 20절 말씀을 이제 인용하는 겁니다. 자, 선언하는 겁니다. 자, 그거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네, 못 박혀 있다 하지 마시고 못 박혔다라고 고쳐주세요. 자, 이것을 적용하는데요. 어떻게 적용하냐? 진리에 대해 행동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것을 내 삶의 현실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실현이 되는 겁니까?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산다. 예, 사노라 했는데 산다라고 하는 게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산다. 이거 지금 현재죠. 자, 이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이루신 것들을 내가 어떻게 내 삶 속에서 실제로 역사하는 현실로 만들 수 있는가라는 거죠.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살 수 있는가? 자, 그 답이 이제 로마서 6장에 있게 되는데요. 자, 이 장에는 이제 세 가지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이해하는 거죠. 자, 이해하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지위를 인식하는 부분입니다. 자, 우리 집사님께서 그 한 단락 읽어주시겠습니다. 알아야 합니다. 밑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를 모르면 우리는 그분의 명령을 준행할 수 없고 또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삶을 누릴 것이라고 소망할 수도 없습니다.
네.
그러므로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사는 첫 번째 단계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지위에 대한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예. 사실 지난 시간 우리 47페이지에서 보았던 것입니다. 믿는 자의 신분, 지위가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지위를 말하는 건데요. 자, 이것을 특별히 보여주는 것이 이제 침례의 모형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부분의 침례의 모형. 자, 우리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가지고 있고 또 상속 유업을 얻었고 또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감을 얻었고요. 우리는 정복자들보다 낫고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또 우리가 인치심을 받았고 또 우리는 지금 하늘의 처소들에 앉아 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우리는 죽었다라는 이 지위를 보여주는 것이 이 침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침례 우리 로마서 6장의 3절 말씀 함께 읽으면서 여기 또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를 받은 우리가 다 그분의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았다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했습니다. 자, 침례 이것은 다 그분의 무엇 안으로 받는 거죠? 죽음. 예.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고 이것에 대한 이 사실에 대해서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예, 우리 로마의 성도들은 다 침례를 받았습니다. 예, 그것의 의미가 무엇이냐? 바로 그분의 죽음 안으로 우리가 침례를 받은 거다. 주님의 죽음에 우리가 같이 동참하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자, 이제 B, 예, 성령 침례를 가르치는 사람들. 이 성령 침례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을 때 성령님께서 그 구원받은 사람 안에 들어오시는 거죠. 들어와서 영원히 떠나지 않은 겁니다. 예. 뭐 오순절에서 말하는 이 성령이 왔다 들어갔다 왔다 들어갔다 하는 구약시대 그런 모습이 아니고 완전히 들어오셔서 영원히 떠나지 않으시는 그 성령님의 오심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침례를 가르치는 사람들은 이 3절에서 두 번 사용된 안으로라는 말을 오해하였습니다. 자, 그러나 3절은 4절과 5절에서 설명되고 있다는 거죠. 자, 6장 4절 말씀 보니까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아 그분과 함께 어떻게 된 거죠? 묻힌 거예요. 묻히는 것. 네. 자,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신 것 같이 우리도 생명의 새로움 가운데, 새로움 안에서 걷게 하려 하심이라 했고요. 자, 4절 보니까 4절이 그렇게 돼 있고 5절에는 자, 이 침례가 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예, 그분의 죽음과 같은 모양으로 함께 심겨졌다며 했어요. 심기는 것입니다. 심기는 것. 자, 그것은 또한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될 것이다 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것은 바로 침수, 우리가 잠기는 것, 물에 잠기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4절에 다시 가서 보시게 되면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 세워진 것 같이, 아, 제가 여기 따로 해놨네요. 예, 여기 보시면 같이 세워진 것 같이, 예, 이거와 5절에 보시게 되면 같은 모양, 예, 같은 모양으로 예, 될 것이라는 말은 자, 성경적인 침례가 상징적인 것을 보여줍니다. 상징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이 침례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묻혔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부활하는 것. 그걸 다 보여주는 모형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물에서 우리가 하는 물 침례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자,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 대한 역사적인 사실 또한 이 표현, 자, 로마서 6장 3절처럼 안으로 하는 그 표현을 설명해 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읽어볼게요. 더욱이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 모두가 구름 아래 있었고 모두가 바다를 통과했으며, 2절입니다. 모두가 구름과 바다 속에서 모세에게로 침례를 받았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서 홍해를 통과했을 때, 자, 그들은 자신들을 모세와 함께 동일시했어요. 자, 그래서 성경적인 이 침례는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가시적인 보이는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공적인 동일시라는 겁니다. 동일시하는 거예요. 자, 우리 다윗이 그리스도의 그 치욕을 자신의 것으로 동일시했죠. 우리 지난 수요일 말씀에서 나왔었어요. 로마서 15장 3절 거기 보시면 시편에 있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그 다윗이 그리스도의 그 치욕 같이 짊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동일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침례는 예수님과 내가 같은 연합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것이 머리로 찍는 세례나 물을 붓는 뭐 관수례나 이런 걸 안 되잖아요. 안 되는데 왜 지금까지 계속 그걸 하고 있습니까? 물론 관수례는 안 하지만 세례, 영세 이렇게 물 뿌리는 거 다 보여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물에 잠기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묻히고 다시 일어났을 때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는 것을 보여줘야죠. 자, 이것은 구원에 대한 부분이 아니지만 구원 이후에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삶을 우리가 보여주는 그 시작에 바로 물침례가 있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님께서 주신 규례입니다. 자, 그래서 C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C번 시작. 침례 규례를 참관하는 것, 그리고 우리 자신의 침례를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충절이 더 이상 육신, 세상 또는 마귀에게 있지 않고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나의 인생이 이제 누구신가라는 거죠. 누군가. 그 충절, 그 충신, 충신들이 그 주인께, 자신의 주군께 충성을 다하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께, 우리 예수님께 충절을 보여주는 것이 이제 이 침례를 통해 우리가 보여줄 수 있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묻혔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이제 살아가는 생명의 새로움 속에서 이제 살아가는 걸 보여주는 우리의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이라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참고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침례는 마치 군인의 제복과 같습니다. 제복을 착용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충절을 공적으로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어느 군부대에 속해 있는지 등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줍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제복을 착용하는 것 자체만으로 그 사람이 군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 뭐 예를 들자면 예비군들은 물론 정식 군인은 아니지만 예비군 훈련 갈 때 입잖아요. 근데 예비군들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저 때부터는 이게 완전히 그냥 콩가루 부대가 돼가지고 <laughs> 그냥 예비군들이 이거 군인 옷 입으면 막 삐뚤게 쓰고 모자도 희한하게 쓰고 이 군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부터가 이 잘못된 거죠. 네, 그래서 뭐 그런 예를 제가 여기도 들 수 있겠습니다. 제복을 착용하는 것 자체만으로 군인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마치 침례받는 것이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복을 입지 않아도 군인은 여전히 군인이듯 침례받지 않은 그리스도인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이제 침례받고 예수님의 이제 제자가 되는 그 훈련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훈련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